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대개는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함이요. 다니엘서 5장 27절 말씀. 아멘. 할아버지였던 느부갓네살이 교만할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잘 알았던 벨사살 왕은 그것을 교훈 삼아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게 살아야 하는데 할아버지보다 더 교만한 사람으로 살다가 결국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그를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도 심판 저울에 달아보면 부족하다 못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극진히 사랑하셔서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시면서까지도 살려주셨는데 저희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너무나 쉽게 잊어버리고 여전히 교만하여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는 것처럼 살아가고 죄악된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것을 잊지 않고 새기는 것밖에 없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부족한 우리일지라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결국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생명 내어주심으로 구원하여 주셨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억하고 감사를 잊지 않는다면 하루하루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임을 깨닫게 될 것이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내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복된 삶이 회복되고 살아내는 은혜가 가득 넘치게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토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 꿀보다 더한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 또한 저울을 달아본다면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이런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하나뿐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이러한 은혜와 사랑을 너무나 쉽게 잊어버리고 마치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는 것처럼 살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날마다 우리를 위해 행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와 사랑을 새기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주일입니다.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예배드리게 하여 주셔서 한 주간도 삶의 예배 가운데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코로나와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이들 가운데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셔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수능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고3 수험생들과 또 시험을 보는 수험생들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잘 마무리하게 해주시고 좋은 결실 맺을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태원 참사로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나날들을 보내고 있는 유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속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창세전에 작정하시고 구원하여 주심에 주저함 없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